어. 얘도 어떻게.
자, 적분. 자, 간단히 공식 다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x의 n제곱은 우리가 수투 할 때처럼 하면 되는데 차이가 요 n이란 녀석이 이제 수투는 자연수였을 때였는데 이번에는 실수 전체에서 다 요걸 쓰더라 라는 겁니다. 단지 마이너스 1이 아닐 때에만 이걸 할 수 있다. 마이너스 1이 되면 역수가 되기 때문에 역수가 되는 녀석은 ln 절대값 x로 이렇게 적분이 되는 상태였고요. 자, 그래서 이제 뭐 2분의 1승 같은 것도 그대로 해가지고 이게 2분의 3 되고 그 2분의 3의 역수를 앞에다 곱해서 2분의 3승 같은 경우에는 x 루트 x가 되니까 루트 x 적분은 3분의 2의 x 루트 x 더하기 c다. 요거를 암기를 외워 놓으시면 편하다라고 했었고요. 근데 x분의 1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절대값 붙여서 정의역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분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수함수 ex제곱은 똑같이 ex제곱에다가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됐었고요. a의 x제곱은 a의 x제곱에서 lna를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미분하면 lna 곱하기 나왔으니까 곱하기를 이제 나누기로 해서 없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의 x제곱 미분하면 lna 나오는 거 없애려고 분모에 lna가 있다. 그러면 깔끔하게 a의 x제곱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삼각함수 이제 공식, 사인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고 코사인은 그냥 사인 되는 거고 미분의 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컨트 제곱은 탄젠트, 그 다음에 코시컨트 제곱은 마이너스 코탄젠트, 그 다음에 시컨트 탄젠트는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는 마이너스 코시컨트로 각각 적분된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탄젠트 제곱이나 코탄젠트 제곱 이런 게 나오면 더하기 1 시켜서 시컨트 제곱 하면 공식 쓸 수 있으니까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좀 변형시키는 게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식 자체가 머리에 빡 박혀 있어 가지고 그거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상황을 좀 많이 연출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치환적분법이 있었는데, 치환적분법은 합성함수 미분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합성함수 미분. 그래서 x란 녀석을 gt라고 놔버리면 이 dx라고 한 녀석이 뭐로 바뀌었냐면은 dx가 g't dt 이런 식으로 바뀌었지. 그래서 이제 dx 대신에 g't dt 이게 dx 바뀌었고 x에는 지금 여기 들어갔었다 라고 해서 얘를 t로 치환시키면은 이게 그냥 t 5제곱이 되는데, 얘가 근데 이걸 t로 놓으면 3dt가 3dx가 dt가 되는 거라서 dx를 3분의 1 dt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였죠. 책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해놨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해놨지만 그냥 바로 이 상태에서 미분하면 3dx가 dt다라고 바꿔서 바로 직접 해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환시켜서 하는 거였고, 그리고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으면 이거는 lnfx를 적분시킨 거니까, 아, 미분시켜서 만든 거니까 그냥 바로 분모 미분한 게 분자 만들어지면 ln 붙여서 분모를 써버리면 끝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보면 분모를 미분한 게 요 분자 있으니까 바로 ln 절대값 시켜서 바로 분모 써서 플러스 c만 해주면 바로 답 나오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그냥 바로바로 적용시키는 그런 상태여서 공식을 바로 이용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눈에 보이는 바로 그 결과가 보이는 건데, 이런 유리함수도 이런 것도 사실 유리함수거든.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들 분모 분자 미분시킨 게 있으면은 이런 것도 바로 해주면 되는데, 이런 게 바로 안 보이는 유리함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었냐면 분자가 차수가 더 크면은 위에가 무겁다 이렇게 했었지. 위에가 무거우면은 위에를 가볍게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나눠 가지고 직접 나눠 가지고 이 차수를 낮추기로 했었다. 그래서 이렇게 낮추기로 했다. 그래서 이 녀석은 x로 적분되고 이거는 ln의 절대값 x로 이렇게 적분시켜 가지고 각각 쪼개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부분분수로 쪼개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분모가 곱하기 돼 있을 때 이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 없잖아. 분모 미분한 게 분자 없으니까 얘는 보니까 곱하기 돼 있어서 부분분수로 쪼개서 각각 이런 식으로 ln 절대값 x 빼기에 ln 또 절대값 x 플러스 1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보통 이렇게 합쳐서 ln을 갖다가 진수끼리 나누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좀 표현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분수고, 근데 부분분수 중에서도 이런 부분분수도 있었죠. 분자가 2차인데 분모 2차 미분한 게 1차 분자가 없을 때, 못 만들어낼 때, 그때는 이런 식으로 아예 잡아가지고 이 분자가 이 상수가 아니고 px 플러스 q로 1차로 나오면 아예 잡아서 우변을 다시 또 통분해가지고 연립 방정식으로 이게 지금 pq를 이제 ab로 이제 찾아가지고 바꿔가지고 각각 또 ln 절대값에 뭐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형태로 적분을 시켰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분적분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공식을 적용시킬 수 있는지 한번 해보고, 공식이 안 되면은 치환을 시켜서 풀 수 있는지 한번 적용해보고, 아니면 유리함수에서 뭔가 조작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지 해보고, 그런데도 이게 그 적분이 되는 게 안 보인다. 근데 뭔가 두 개 곱하기 된 형태다 라고 하면 부분적분을 썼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부분적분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로다 삼지라는 걸 썼었어. 로다 삼지. 그래서 로다 삼지 순서대로 세팅을 해가지고 이거는 곱의 미분법을 변형시킨 거였는데, 그래서 그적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미적 한번 해가지고 그적은 그대로 써주고 마이너스 integral 해서 미적 해가지고 해주시면 되는 그게 부분적분이었습니다. 부분적분을 적용시키는 게 가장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짓이에요. 그래서 로다 삼지를 이용해서 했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주로 만들어냈던 게 lnx 적분하는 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부분적분에 여기 보이는 lnx 적분을 갖다가 요 부분적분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다항식이 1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적분을 했었습니다. 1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은 x lnx 빼기 x 더하기 c다 라고 외워서 써먹자 그랬죠. x lnx 빼기 x 더하기 c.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형 1번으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fx가 저렇게 돼 있다. 자, 얘도 유리함수긴 한데 쪼갤 수가 있죠, 얘는. 그래서 integral x분의 1에다가 빼기에 x 이렇게 쪼갤 수가 있는 거지. 하트로 쪼갠 거죠. 그럼 앞부분 x분의 1은 ln 절대값 x 되는 거고, 뒷부분은 그냥 다항함수 적분이니까 이렇게 되고 플러스 c입니다. 그래서 그냥 각각 적분시키면 되겠죠. 요거는 lnx, 이거는 2분의 1 x제곱. 그래서 지금 c를 찾기 위해서 지금 f1을 가르쳐줬네. 그럼 1을 대입해주면 얘는 1 돼버리고요. 빼기에 2분의 1 e제곱이고 더하기 c인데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 e제곱이라는 거 보니까 이 c 자체가 마이너스 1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따라서 이제 fx는 그러면 ln 절대값 x에서 빼기 2분의 1 x제곱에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지금 f1을 물어봤기 때문에 ln 1은 0이 돼버리고 빼기 2분의 1에 빼기 1이니까 빼기 2분의 3. 이렇게 그냥 계산을 해주실 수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해주면 되고요. 딱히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유형 2번. 자, 여기서 보시면 또 fx가 얘는 지금 보니까 인수분해 되는 형태네요. 인수분해. 자, 분자를 보니까 합차 공식이죠, 분자가. 그래서 1 플러스 e의 x제곱이고 1 마이너스 e의 x제곱일 거니까 이 녀석이 약분돼서 없어져 버리겠지, 그냥. 그래서 integral 1 마이너스 e의 x제곱만 이렇게 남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그래서 1은 x가 되고 e의 x제곱은 그대로 나오고 적분상수 나올 거다. 그래서 이게 fx더라. 그럼 이제 f0 집어넣어준 게 1 나오랬으니까 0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e의 0승에 더하기 c 한 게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넘기면 c가 2가 되더라. 따라서 이제 fx는 x에 마이너스 e의 x제곱 플러스 2 해서 f1을 물어봤네. 1에다가 2 더했으니까 3 마이너스 e의 1제곱 이렇게 해서 답은 3번. 별거 없습니다. 공식 그대로 그냥 적용시키는 패턴이에요.
자, 그 다음 유형 3번도 또 마찬가지. 얘도 지금 보시면은 fx가 저렇게 되어 있는데 인수분해 되게끔 되어 있죠. 자, 8의 x제곱은 2의 x제곱을 세제곱한 거니까, 자, 2의 x제곱 빼기 1이고 얘는 2의 x제곱 빼기 1에 4의 x제곱에 2의 x제곱에 더하기 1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약분시켜 주시면 이렇게 4의 x제곱 2의 x제곱 더하기 1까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얘는 적분시켜 주시면은 4의 x제곱은 이제 분모에 ln4가 들어가는 거지. 2의 x제곱은 분모에 ln2가 들어가고 1은 적분하면 x고 적분상수 이렇게. <clears throat> 자, f1이 지금 ln 2분의 4랬는데 1 집어넣어 주시면 ln4라고 하는 녀석을 2ln2로 바꿀게요. 4가 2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4. 마찬가지 ln 2분의 2 더하기 1 더하기 c 한 게 지금 ln 2분의 4더라. 자, 그러면 여기 이거 약분시켜 주시면은 이 부분이 ln 2분의 4거든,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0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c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를 또 적분상수가 가르쳐줬네. 그래서 이제 우리 fx는 저기에 2ln2 하고 4의 x제곱 ln 2분의 2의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1까지 해서 이제 f에 2 집어넣자. 자, 2 집어넣어 주시면은 얘가 지금 2랑 약분돼 가지고 16이니까는 ln 2분의 8 이렇게 돼요. 16을 2로 약분시켜서. 그리고 이제 ln 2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2 빼기 1이니까 1 해서 얘는 지금 4니까 ln 2분의 12가 될 거고 플러스 1입니다. 12랑 1을 더하기 하랬으니까 답은 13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도 그냥 공식 쭉쭉 적용시키면 되는 간단한 형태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유형 4번도 또 마찬가지인데 삼각함수. 자, 얘는 지금 또 뭐 분모를 미분시키면 분자 있네 이런 건 아닌데 코사인 제곱이 보이는데 코사인 제곱이라는 녀석이 1 빼기 사인 제곱이니까 또 인수분해 되는 형태네. 그래서 이 fx는 분모가 1 플러스 사인인데 코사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은 1 빼기 사인 제곱 돼가지고 약분되는 형태지. 또 합차 공식 해가지고. 그럼 1 플러스가 약분됐으니까 1 마이너스 사인만 남아 있었겠지? 그럼 적분하면 1은 x가 되고 사인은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인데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플러스 코사인 x 하고 플러스 c더라. 그럼 이제 f0 집어넣어주면 1 된다 했는데 0 집어넣으니까 0, 코사인 0은 1, c 얘가 1 된다 했으니까 c가 0이네요.
그래서 fx는 그냥 x 더하기 코사인 x더라. 근데 지금 f의 2파이를 구하랬으니까 2파이 집어넣어주면 코사인 2파이는 1이 돼버리죠. 주기 끝 부분 1 되는 지점이니까 2파이 더하기 1이더라. 해서 간단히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보면 공식 나오는 게 좀 골치 아픈 게 있는데 지금 오른쪽 한번 봐봅니다. 20번, 1020번 봅니다. 자, 지금 보면 코시컨트 x랑 코탄젠트 x 한 다음에 sin x를 곱하기 하라 그랬거든. 곱하기. 그러면 sin x 분배 법칙 하잖아요. 코시컨트하고 사인하고 곱하기 하면 1 돼버리지. 역수관계니까. 그리고 코탄젠트도 분모에 사인이 있잖아. 또 약분되지. 깔끔해지는 거거든. 기역은 그냥 분배 법칙 하면 그냥 깔끔해지는 형태야. 근데 니은부터가 좀 골치가 아파. 니은부터 좀 골치가 아프다고. 자, 요거 변형이 좀 골치 아프거든요. 자, 사실은 여기 헷갈리면 우변, 그러니까 양변 미분해가지고 양변 미분한 게 이거 됩니까? 봐도 돼, 사실은. 양변 미분한 게. 근데 적분 한번 해보자. 이런 게 나오면 골치가 아프다고. 자, 1 플러스 코사인 x인데 이게 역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공식이 따로 없잖아. 1 플러스 달려가지고 공식이 없어. 그럼 이걸 어떻게 변형을 시켜야 되냐면 일단 이걸 생각해 보는 거야. 1 마이너스 코사인을 곱한다 생각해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바로 그냥 사인 제곱으로 쓸까? 사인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지. 자, 요 상태를 잘 봐. 요 상태. 요 상태를 만들어 놓고 가는 거야. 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자, 파트로 쪼개는 거야. 한 번 더 적어줄게. 사인 제곱 x분의 1이고 얘도 어떻게 볼까 하면 이렇게 봐. 이렇게 또 보기 편하겠다. 이렇게 보는 거야. 희한하게 봅니다. 이렇게. 그러면 사인 제곱 x분의 1이니까 얘는 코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되겠지. 코시컨트 제곱 x. 코시컨트 제곱 x는 뭐 미분하면 이거였지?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은 이거 나왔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사인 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코시컨트 x. 그리고 사인 분의 코사인이니까 코탄젠트 x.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코시컨트 x랑 코탄젠트 x 곱해진 거는 뭐 미분했을 때 이거였어? 코시컨트 미분해서 이거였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이 마이너스 코탄젠트, 얘는 플러스의 코시컨트 x를 미분한 겁니다. 라고 해서 지금 얘는 틀린 거지. 마이너스 코탄젠트가 돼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틀렸어요. <coughs> 자, 근데 이제 디귿도 보시면 니은이랑 비슷하게 보이잖아. 근데 푸는 것도 완전 달라. 그 적분이 골치 아픈 게 되게 많아요. 자, 지금 저 형태는 뭐 할 때 주로 많이 나왔냐면 지금 2x잖아. 그지? 2x. 2x라고. 2x. 우리가 앞에서 삼각함수 공식 중에 덧셈 정리했잖아. 코코마 사싸 뭐 이런 거 있었잖아. 사코코스 아 이런 거 있었죠. 그거 가지고 만들어낸 게 두 배가 공식도 있었고, 사코코사 두 배 하면은, 그러니까 두 사코, 사인 코사인 두 배 하면 사인 2x, 코사인 2x, 코사인 2x를 코코마 사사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고, 그지? 아니면 얘를 1 마이너스 코사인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었고, 아니면 얘를 1 마이너스 사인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었지. 근데 공식 중에 요거하고 요거를 변형시켜가지고 반각 공식이라는 것도 있었지. 반각 공식. 반각 공식. 이걸 쓰는 거야. 반각 공식이라는 게 뭐냐? 이거 이항시키고 2로 나눠가지고 코사인 제곱 x라는 녀석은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x입니다. 사인 제곱 x라는 녀석은 2분의 1 마이너스의 코사인 2x입니다. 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 쌤이 잠깐 언급했는데 기억은 안 날 거야. 요 반각 공식이라는 게 나중에 적분할 때 쓸 거니까 좀 알아두셔야 된다. 외워놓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 당시. 반각 공식. 그래서 요 각도를 반으로 만드는 걸 구할 때 요 형태 1 플러스 코사인 2x 형태나 1 마이너스 코사인 2x 형태가 나오면 지금 이거 역수 형태잖아. 1 플러스 코사인 2x의 역수 형태잖아. 역수 형태. 그러면은 1 플러스 코사인 2x분의 1은 얘가 지금 곱하기 해가지고 역수니까 2배의 코사인 제곱 x분의 1 이렇게 되고, 코사인의 역수는 뭐가 되냐면은 시컨트 제곱 x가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분모에 1 플러스 코사인 2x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바꿔서 시컨트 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을 만들어낼 수 있지. 그럼 얘는 지금 뭐다? 탄젠트 미분한 거지. 이런 것 때문에 쌤이 이제 적분이 장난 아니다라고 한 거예요. 어떻게 기상천외하게 바뀔지를 몰라요. 실제로도 수학계에서도 미분보다 적분이 훨씬 더 어려운 게 많아요. 적분이 안 된 경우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아직 못 찾아낸 경우도 많고요. 적분하는 방법. <clears throat> 이런 게 좀 익숙해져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밑에 또 보시면 얘는 분배 법칙 하면 사인 제곱이죠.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잖아. 그 다음에 빼기에 사인 x 나오네. 그러면 아까 전에 이거는 그 위에 20번에 기역이랑 좀 느낌이 비슷한 거야. 기역이랑 좀 느낌이 비슷한데, 자, 얘는 코사인 제곱 x분의 사인 제곱 x에 빼기에 사인 x 이렇잖아. 이런 상태지. 그러면 앞부분은 뭐가 되냐면 하트로 쪼갠다 보면 이 부분은 탄젠트 제곱이지. 이 부분은 또 아까처럼 그 비슷하다고. 코사인 x분의 1 빼기에다가, 곱하기에다가 코사인 x분의 사인 x 이렇게 쪼개기를 한다고. 그러면 코사인 x분의 1은 시컨트 x, 얘는 지금 탄젠트 x 라고 해서 공식 그대로 나오지. 시컨트 미분한 겁니다. 이렇게. 그럼 탄젠트 제곱 x가 미분했을 때 탄젠트 제곱 나오는 거 있었어? 없었지. 자, 이거는 이제 그거 쓰는 거야. 탄젠트 제곱이라고 하는 놈이 나오면 여기다가 더하기 1을 한 게 시컨트 제곱이니까 시컨트 제곱은 있단 말이지, 미분했을 때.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바꿔치기 하는 거지. 시컨트 제곱 x에서 빼기 1입니다. 이렇게. 그런 공식을 만들어내는 거지. 굉장히 신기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제곱이 나오면 시컨트 제곱에서 1을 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풀자라는 소리. 삼각함수 적분이 되게 좀 골치 아픕니다. 자, 밑에 얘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어떤 공식 쓰냐면 아까 전에 코사인은 이거였는데 사인 2x는 2배의 사인 x 코사인 x였지. 사코 코사가 두 개여서 이렇게 되는 거였지. 이걸 이용하는 거거든. 자, 요거 보시면은 얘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무조건 1이 되겠지. 완전 제곱식이니까. 1 더하기에 2배의 사인의 2분의 x의 코사인의 2분의 x거든. 그럼 이걸 적분을 할 수 있느냐? 이걸 이게 f'이니까 적분이 fx 나오는데 이건 적분이 안 돼, 지금. 바로 곱하기 된 거야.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게 2배의 사인 코사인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x 자리에 2분의 x가 온 거야. 이게 여기에 2분의 x가 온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2배 한 게 이 각도 온 거라고. 결국 얘는 뭐가 된다? 그냥 사인 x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2배의 사인 2분의 x, 코사인 2분의 x는 그냥 제가 사인 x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이런 공식들, 배각 공식, 반각 공식 이런 것들을 이제 외워놔야 되는 이유가 적분할 때 활용하기 때문에 그래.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삼각함수 이런 거는 지금 복잡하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좀 숙달을 시켜야 돼. 뒤에 가면 또 신기한 또 삼각함수 적분 많거든요. 일단 여기 거라도 일단 여러 번 반복해서 이런 풀이가 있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 복습 잘 해오도록 하세요.